그런데 사실 무서운 면이 더 많은 게 사실인데 이 재난 영화의 고전이라고 불리는 이 퍼펙트 스톰이라는 영화를 보면은 사실 태풍 하나도 무서운데 태풍 두 개 이상이 발생해서 엄청난 영향을 주는 그런 내용이 나오거든요.
네.
근데 태풍에 이 퍼펙트 스톰이라는 기상 용어까지 있다고 하는데 이게 사실인가요, 예보관님?
어, 두 개의 태풍이 하나로 합쳐지면서 영향을 줄 때를 태풍 병합이라고 합니다. 근데 사실 이 태풍이 완벽하게 다 성장한 상태의 두 태풍이 갑자기 합쳐질 수는 없, 없거든요.
음.
네.
네.
하나의 태풍이 어, 생을 다 마감을 하고 열대 저압부로 약화될 때 나머지 큰 태풍이 얘, 이 태풍의 수증기라든지 열적 요인들을 흡수해서 하나의 태풍으로 변하는 경우는 있습니다.
음. 아. 음.
그러니까 이게 후지와라 효과랑은 또 다른 거네요?
아,
그렇죠. 후지와라 효과는 이제 두가, 두 태풍이 어느 정도 일정한 거리에서 서로의 진로나 이런 것들을 이제 간섭하는 현상을 말하고요.
음.
그러면
네.
예.
영화에서는 그야말로 좀 극적인 요소를 주기 위해서 그렇게 두 개가 합쳐지는.
그렇죠. 아무래도 영화적인 요소가 좀 가미된 것 같고요.
아,
어, 실제로 퍼펙트 스톰이라는 영화에서는 이제 전선대와 태풍이 합쳐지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
아, 네.
음.
어, 그렇게 이제 두 가지 기상현상이 극적으로 일어났을 때 퍼펙트 스톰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.
음.
실제로 이런 퍼펙트 스톰 같은 현상이 일어난 적이 있느냐?
네.
어, 이천육 년도에 어, 십일 호 태풍 소나무가 십 호 태풍 우콩에 합쳐진 경우가 있었고요.
어.
이천십일 년도에도 칠 호 태풍 도카게가 아, 육 호 태풍 망원에 병합이 되면서 일본에 상륙을 해서 아주 많은 피해를 준 적이 있습니다.
아, 진짜 그런 일이 일어났었군요.
와. 아, 퍼펙트 스톰이라는 그런 좀 무서운 위력 강한 이름답게 또 많은 피해를 남긴 사례도 있었네요.
음. 네.
네, 그렇습니다.
네.